궁금해요? 궁금하면 알려드리는 게 인지상정.
오늘은 취업 가뭄 속 단비 같은 일자리 소식 알려드립니다. 지금 은평은 코로나19로 인한 경기 침체와 고용위기 극복을 위해 장애인 복지시설 희망일자리 사업에 참여자를 모집합니다. 사업에 선발된 참여자는 은평구 소재 장애인 복지시설에 배치돼 1일 6시간 시급 8,590원, 주 월차 수당 지급 4대 보험 가입을 조건으로 4개월간 근무하게 되는데요. 모집 인원은 총 19명, 서울시에 거주하는 만 18세 이상 장애인복지법상 등록 장애인과 근로능력이 있는 서울시민이면 신청할 수 있다고 하니 희망하시는 분들은 은평구청 홈페이지 채용공고란에서 내용을 확인하시고 신청서를 작성해 8월 20일 오후 6시까지 은평구청 장애인복지과로 우편 또는 온라인 접수하시면 됩니다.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어요, 여러분. 얼른 신청하세요.